하나, 둘, 셋. 내 마음 곳간의 사랑을 채워줄 사람 당신이라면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 여기 쉬워요. 잘 보세요. 원 없이 후회 없이 할까봐 세웠습니다. 때릴 때 원이 아니라 때리고 나서 반박자가 숨어 있습니다. 저 보세요, 어머니들. 원 없이 후회 없이. 시작. 원 없이 후회 없이. 많이 틀렸어요. 어머니들 손 들어보세요. 오른손. 자, 원이 아니라 보세요. 원. 올라올 때 시작. 원. 예. 올라올 때 참으세요. 시작. 원. 일 조 시작. 오, 대박. 일 조는 한 사람도 안 틀렸습니다. 이 조 시작. 대박. 삼 조 시작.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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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 하잖아요. 원. 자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, 누가 틀렸는지 아무도 몰라. 아무도 몰라. 자, 틀린 사람을 바라보지 말기. 자, 그래서 원 없이 후회 없이. 그 다음에 여러분 손 보세요. 한번 때립니다. 사랑할래요. 원자는 반박자, 사자 앞에 한 박자. 하나, 둘, 셋, 넷. 원 없이. 아니요, 원자는 때리면 안 돼요. 시작. 원 없이 후회 없이. 한번 때리고 사랑할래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. 원 없이 후회 없이. 한번 때리고 사랑할래요. 여기가 제일 쉬워요. 오른손 들어보세요. 주저하지 말아요. 시작.
주저하지 말아요.
아, 이건 너무 잘했어. 옆으로 흘려줘. 하나, 둘, 셋, 넷. 주저하지 말아요. 그 다음에 시간 끌지 말아요. 시간 끌지 살짝 끊으세요. 시작. 시간 끌지 말아요. 어머니들 쳐보세요. 시간 끌지 말을 가면 안 돼요. 시작. 시간 끌지. 어, 말하지 말라는 거야. 시작. 시간 끌지. 어, 이렇게 시간 끌지 말아요. 삼 조 한번 보란듯이 보여주세요. 시작.
시간 끌지 말아요.
예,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시간 끌지 말아요. 자, 마지막 백 점보다 높은 게 만점. 그래서 백 점 만점 사랑. 시작. 백 점 만점 사랑이라면. 이럴 때 사랑할 때는 살짝 가성. 백 점 만점 사랑. 라. 시작. 라. 시작. 라. 해봐요. 시작. 삼 조 시작. <laughs> 일 조 시작.
이 조 시작. <laughs> 어, 그거는 여우가 아니라 늑대 같아요 지금. 백 점 만점 사랑이라면. 하나, 손가락 시작. 백 점 만점 사랑이라면. 이렇게 하면 다 끝났는데 김동찬 작곡가 선생님은 이렇게 끝나면 뭔가 맛이 없다 해가지고 맨 마지막은 다르게 끝납니다. 절 보세요 어머님들. 저를 보세요. 갑니다. 백 점 만점 사랑이라면. 자, 맨 마지막은 뭐가 다르다? 랑자가 길다. 첫 번째는 백 점 만점 사랑이라면, 마지막은 백 점 만점 사랑 사랑 해봐요. 시작. 백 점 만점 사랑이라면. 자, 일 조부터 시작.
백 점 만점 사랑이라면.
예, 랑자에서만 흔들어 주세요. 랑자 이렇게. 이거 흔드는 이유가 뭘까요? 목적, 비브라토, 바이브레이션을 내려고. 여러분이 연습이 안 되면 잘 안 나와요. 흔들 때 나는 도저히 흔들어도 안 된다. 그럼 손가락을 어디 갖다 사랑. 하지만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거다. 자, 이 조 백 점 시작.
백 점 만점 사랑이라면.
대박. 삼 조가 저렇게 하면 내가 업어드릴게요. 시작.
백 점 만점 사랑이라면.
아이고 허리야. 어, 잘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하고 끝났습니다. 자, 손 아자. 손 머리 위로. 자.